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셔야죠, 인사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쪽박나는 띠.
네.
가만히 있어도 쪽박나는 띠. 쪽박은 좀 그렇고 운이 안 좋다?
음. 네. 음.
뭐 요 정도? 응.
쪽박이라기보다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자, 어, 일단 계묘년에 쪽박 나는 띠는 토끼띠, 닭띠, 원숭이띠, 그리고 양띠, 개띠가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띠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음. 토끼띠요?
네.
어. 계묘년인데 토끼띠가 또 그런가요?
네, 우리 피디님이 또 <laughs> 걸려들었어.
어? 그러게요. 그래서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안 좋은지, 뭘 조심해야 되는지.
네. 자, 우리 토끼띠 분들은 토끼띠의 해를 만난다고 해서 너무 자만하면 안 돼. 나의 해라고 해서 너무 자만하지 말고, 어, 모든 일에 조금 내가 경고망동하거나 의시되거나 조금 이랬을 때 분명하게 큰 타격이 와요.
음,
어, 내가 뭔가 해를 당할 일이 있거나 조금, 음, 자만하고 있다가 좀 추락할 일 이 있다고 해요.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다 잃거나 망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라 그러거든요. 내가 갖고 있다고 해서 가진 거를 조금 내가 막 이렇게 여유를 부리거나 나 갖고 있다고 의시되거나 조금 이런 면은 좀 피해주고 겸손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올해 수가 토끼띠들이 뭐 아니면 도예요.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아예 잘 되거나, 그러니까 아예 나쁘다고도 할 수 없어요. 토끼띠들은.
음,
아예 잘 되거나 아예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아예 망하거나 잘 되거나 뭐 이런 건데, 토끼띠 분들은 음, 매사에 조금 겸손해야 되고, 어, 언행이나 행실 이런 것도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믿었던 사람들한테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수가 들어오고, 내가 누군가한테 어, 있어서 조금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나의 실수로 인해서 어, 내 발등을 내가 찍을 일들이 분명하게 생긴다 그래.
음.
그, 음, 그런 점들은 조금 조심해야 돼.
너무 무서운데요?
그, 그거는, 어, 모든 토끼띠들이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봐드린 거니까, 직접 자세한 거는 오셔서. <laughs> 나한테.
응?
<laughs> 오셔서, 음.
꼭 봤으면 하는 띠죠.
네.
점을.
네.
네.
그리고, 어, 내 발등 내가 찍을 수 있다는 게, 그게 문서나 금전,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도 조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라고 하고, 어, 어디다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할 일이 있으면 조금 더 깊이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음, 음,
왜냐면, 어, 내년에는 토끼띠들이 돈이 나가면 잘 들어오기가 힘들어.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고, 자, 우리 닭띠분들은 이제 삼재가 작년에 끝났어요.
어, 네. 네.
작년에 끝나고 새로운 삼재들이 들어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닭띠들이 다 풀렸던 게 아니야. <clears throat> 닭띠분들이 조금 시끄러웠어. 그러니까 내 일상생활의 주변에 있어서도 시끄러웠지만 괜히 구설 시비수나 싸움, 다툼, 시비 이런 것들이 조금 걸렸다고 해요. 근데 음, 뭔가를 닭띠들이 <clears throat> 무언가를 계획하려고 했던 분, 뭔가를 하려고 시도하려고 했던 분, 새롭게 뭔가를 도전해 보려고 했던 분들은 조금 어, 신중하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돌다리도 두들겨 건넌다고 그렇게 해서 조금 내가 의심 아닌 의심도 하고 좀 그래서 건너는 게 좋고, 음, 닭띠들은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좋은 일이 들어오면 나쁜 일도 분명하게 같이 들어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닭띠분들은 너무 크게 욕심을 내서도 안 되고, 내가 무언가를 하나를 가지면 하나를 양보하거나 하나를 포기를 해야 돼.
음,
내년에도 구설시비수, 잘못했다가는 관재수, 다툼수, 그리고 어, 내 주변에 있던 인연과도 이분들도 끊어져 나갈 일들이 좀 있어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원망을 들을 일도 생기고, 어, 안 좋은 소리를 조금 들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내가 조금 낙담하고 좀 가라앉을 일들이 분명하게 있으니 닭띠분들은 좀 그런 걸 조심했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게다가 남의 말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 닭띠 같은 경우는 닭띠분들이 고집이 조금 세. 내 고집이 있어서 남의 말을 잘 안 듣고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남한테 이렇게 무슨 조언을 들었으면 아 그렇구나 하고 어느 정도 반영이 돼야 되는데 대쪽 같은 면이 있어서 듣고 튕겨져 나가. 이제 이거에 내가 조금 나한테 필요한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남의 말도 들을 필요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사람 상대함에 있어서 배려도 필요하고 남의 말에 조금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내 고집대로 너무 하면 안 된다. 이런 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경 쓸 일이 많아지니까 조금 내가 몸이나 이런 수준으로, 건강 수준으로 내가 조금 힘들 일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닭띠분들은 건강도 잘 돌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원숭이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작년에 삼재가 오고 올해 눌삼재, 머무는 삼재거든요. 이 삼재가 원숭이띠 삼재가 무조건 다 안 좋지는 않지만, 어, 원숭이띠 분들은 오만하고 자만하고 뭐 이러면 안 돼. 왜냐면 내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숭이들이 막 나무를 타고 돌아다니잖아요. 그 나무에서 분명하게 떨어질 일이 있대. 내가 내 끼를 부리고 재주를 부리고 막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내가 원래 아는 것도 원래 잘하는 것도 거기서도 조금 실수가 나거나 떨어질 일들이 분명하게 있으니 너무 경고망동해서도 안 되고, 어, <clears throat> 삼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조심해야 될 것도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누군가로 인해서 사람들이 조금 주변에서 떨어져 나가던가 내가 원래 이렇게 머물던 그런 둥지에서도 떠나갈 일들이 있대요.
음, 음,
자꾸 원숭이띠들은 내년에 조금 이동수가 또 변화 변동이 들어오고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좋은 쪽으로만 반영이 되지 않으니 어디를 이동을 하거나 움직일 때 꼭 이런 무속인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을 좀 찾아가거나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을 좀 얻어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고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양띠. 양띠 분들은 계묘년에는 안팎으로 좀 금신 걱정이 많아요. 양띠 분들이 조금 집안에도 그 일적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조금 금신 걱정이 많아지고 내가 조금 신경이 불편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좀 예민해지는 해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샘도 많아지고 어, 그러니까 이랬네 저랬네 막 괜히 남의 말을 많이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을 해야 돼.
음,
어, 그리고 좀 이제 좀 피나 했던 것들이 다시금 또 얽히게 될 일이 분명하게 있어.
음,
아, 이제 조금 해, 이것만 하면 해결되는데 요거비만 넘기면 되는데 했던 것들이 다시 얽히고 조금 매일 일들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마음을 놓으면 안 되는 거야. 그 일이 끝까지 해결이 되거나 풀리기 전까지는 마음을 쉽게 풀어놔서는 안 된다. 끝까지 내가 신중을 기울여야 된다. 그리고 음, 양띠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하, 열심히 하려고 일, 일이나 뭔가를 사업이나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계묘년에는 큰 성과를 얻지 못해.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조금 낙담하는 시기라고 하죠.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해도 누가 자꾸 브레이크 거는 것 같고 자꾸 이렇게 막아서는 것 같아. 뭔가 자꾸 막혀. 답답한 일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고 안팎으로 조금 시끄럽다는 거는 가정에도 우환이 생기고 어, 일적으로도 내가 고민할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런 분들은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이나 좀 해안을 찾으셨으면 좋겠어.
음,
어, 너무 움츠러들지 마시고 조심해야 될 부분을 얘기하는 거니까 좋은 부분도 분명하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어, 금전거래는 금물. 어, 양띠분들은 내년에 금전 근무를 하면 그 돈을 어, 나한테 이렇게 돌려받는 데 있어서 사람들을 많이 잃어나가야 돼. 그러니까 결국에는 받지 못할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누군가한테 돈 거래를 한다고 하면 아, 이 돈 안 받아도 돼 하는 생각으로 빌려주지 않을 거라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음,
어, 양띠분들은 그런 걸 좀 조심하면 좋겠고, 개띠, 우리 개띠분들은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많고 진취적이고 뭔가 내가 소유욕이나 집착력, 내가 하고 싶은 건 무조건 해야 돼. 그치만 내년에는 <clears throat> 뭔가를 이동하고 변화를 주기보다는 원래 머물던 곳에 변화 변동수가 들어오긴 하는데 어, 머물던 곳에 그냥 머무는 게 좋아요. 어딜 섣불리 이동을 하거나 움직였다가 어, 오히려, 오히려 꽃길인 줄 알고 갔는데 가시밭길이 될 수 있고 좀 안 좋을 수 있으니 머무는 곳에 그냥 계속 쭉 머물고 큰 변화를 주지 않는 게 좋아.
음, 음,
조금 움츠려야 할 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 주변을 내 이 그거를 좀 재정비를 해가지고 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개띠 분들은. 그리고 내 마음가짐이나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바꾸지 말고 내 마음가짐이나 생각을 조금 바꾸면 어, 개띠 분들은 조금 그나마 아예 안 좋은 수로 가지는 않을 거니 지금 있는 그 상태로만 유지를 하고 싶어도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셔라 이거예요. 음.
자, 안 되는 띠라고 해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게 통합적으로 봐드린 거니까 개개인의 점사들은 그냥 다른 어, 보고 싶으시면 이제 신년 운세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찾아오셔서 직접 본인 개개인의 생년월일 사주를 대시고 보시면서 해결 방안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인사, 인사해주세요. 그거. 아까 했던 거. <laughs> 감사합니다.